자, 전체 집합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여섯 개고 A는 일, 이, 삼이고 B는 삼, 오, 육이래. 이때 A 차집합 B는 뭡니까? 일, 이죠. 맞아. 그죠? B 차집합 A는 뭡니까? 오, 육이죠. 됐나? 그러면 A 차집합 B랑 X랑, 그러니까 일, 이랑 X랑 합집합 했는 거랑 오, 육, 이랑 X랑 합집합 했는 게 서로 어떻다?
같다.
같다. 그러면 X에는 무조건 들어있어야 되는 게 있지. 합집합에서 같다 했으니까 X에는 오, 육이 들어있어야지. X에는 일, 이가 들어있어야지. 그래야 같을 거 아이가. 됐나? 그럼 나머지 뭐 있는 숫자?
삼, 사.
삼, 사 가지고 뭐 할래?
넣었다 뺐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몇 개?
열 개.
예?
아니, 예.
놀래키지 마세요.